성가대 찬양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예배에 참석한 교우들 반갑습니다. 어느 해였던가요? 오늘 우리 한 번쯤 제가 말씀드린 줄 아는데 우리 피아노 반주 하는 우리 권은아 집사님이 대학생 때부터 저와 오랜 세월을 같이 알고 지냈는데 아, 학생 때는 수요일 날 반주를 했고요. 졸업한 그 이후에는 낮 예배 시간에 반주자로 봉사를 했는데 어느 해인가 가족들이 휴가를 가는 명 때 딱 주일이 겹쳤어요. 그래서 같이 출발하려면 그 전에 출발하려면 교통 편의가 함께 가면 좋은데 예배 시간이 딱 중간에 그 기간에 걸리니까 저한테 전화를 했더라고요. 목사님 여차여차해서 그러니 한 주만 빼면 어떨까요? 쉬면 어떨까요? 그래서 제가 단호하게 딱 전화로 하길래 너 죽을래? 그랬더니 네 그러고 딱 끊어 놀래서 너 예 그러고 딱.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거는요. 그래서 우리 권은아 집사님은 한 번도 자기 시간을 자기 개인의 어떤 일 때문에 빠뜨린 적이 없이 충성을 다한 종이죠. 다 알다시피 혈액암이라고 그래서 늘 감기만 걸려도 저는 걱정을 하며 죽을 것을, 죽음을 늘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저와 알게 된 긴 세월, 거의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 속에 작년에 의학적으로 완치됐다는 의사의 소견을 듣고 제가 비로소 내가 너를 위해서 이제 기도 안 하마. 그 자리에서 또 그랬어요. 또 내가 너를 위해 기도를 멈추마. 제가 이 말씀 드리는 이유는 성가대원 가운데 틀림없이 그런 분 계실 거예요. 축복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교우들 가운데도 내가 예배를 드리고 움직이겠다 하고 결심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오늘 말씀에 큰 은혜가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더불어 다른 것이 하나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과 우리가 하는 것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달라야 합니다. 근데 이 다르다는 것 때문에 어려움을 겪어요. 이 다르다는 것 때문에 때로는 섭섭함을 당하고, 다르다는 것 때문에 때로는 사회로부터 따돌림을 받고, 다르다는 것 때문에 죽임을, 죽음의 자리에 내몰림을 당합니다. 초대교회 교인들은 유대교로부터 처벌당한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있다는 것 때문에 버림을 받았어요. 그런 버림 속에서도 신앙을 지켰던 많은 신자들이 로마라고 하는 막강한 권력 가운데에서는 주후 육십사 년 칠월 십구일 로마의 새로운 건축 계획을 세웠던 네로가 방화를 해놓고는 로마 시내가 발칵 뒤집어지니까 이 방화범의 책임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들이 그렇게 했단다 해가지고 신자들은 그들의 겉으로 드러낼 수 없이 숨어 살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사도행전에서도 보면 그 이후 황제들에 의해서 유대인 그리고 기독교인들은 로마에서부터 나가라, 완전히 축출당하는, 내쫓기는 일들을 겪었습니다. 모함을 겪습니다. 정치적으로 그들은 탄압을 받습니다. 종교적으로 그들은 아주 죽음에 합당한 사람들의 모습으로 판결나고 대접을 받았습니다. 결국은 신앙인, 믿음을 가졌다는 그 하나 때문에 아주 국제적인 시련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교회를 향해서 베드로 사도는 여러분에게 시련, 여러 가지 시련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련들은 잠깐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역사 속에 보면 도리어 우리는 기뻐하십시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글을 받아든 교회 교인들이 어떠했을까 하는 거예요. 기뻐하라? 쉽지 않은 결단이요, 쉽지 않은 생각입니다. 지금 예배에 참석한 교우 여러분, 마음이 기쁘십니까? 기쁘셔야 하는데 오늘 우리로 하여금 이 말이 우리에게 실제로 와 닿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설명을 들어보십시오. 불 속에서 건져 나온 불 속에서 모든 더러운 것들을, 찌꺼기를 태우고 남아진 그 불에 의해서 남겨진 금과 은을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서 우리는 잠깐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진실함이 드러날 수 있는 한 과정을 겪어야 합니다. 어려움이 도리어 귀함을 찾아낼 수 있는데, 이 이야기는 불같은 시험을 여러분 당할 때 기뻐하십시오라는 이야기를 하면 저는 이 성서를 읽으면서 하나의 다른 생각을 가지게 됐어요. 문제는 어려움을 겪기를 원하시는 분 계십니까? 아니에요. 문제는 그 어려움을 피할 수 없다는 건데 이게 문제예요. 겟세마네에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제가 죽어야 합니까? 나는 죽기 싫습니다. 그런데 죽을 수밖에 없다면, 바로 이 대목이에요. 내가 죽음을 피할 수 없다면 이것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이겠습니다. 바로 이 차원이 전혀 다른 차원입니다.
내가 지금 피할 수 없이 겪을 수밖에 없는, 그것이 때로는 물질적일 수도 있고 건강의 문제일 수도 있고 오늘 자녀의 문제일 수도 있고 사회적인 지위와 역할일 수도 있고, 그것이 오늘 우리가 한국이 피할 수 없는 국제적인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지금 외톨이가 되고 있는 것은 아닐까. 많고 넓고 높고 은밀하게 가지자고 지금도 노력하고 있는데 사실상 그 밑바닥엔 핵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무기 속에 불안하기 이를 데 없는 것 속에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 이게 지금 피할 수 없는 현실 아니에요? 그 가운데서 여러분 기뻐하십시오라고 하는 것은 오늘 구약에서 본문에 스가랴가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을 부릅니다. 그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신앙이네요. 세상과 다르게 살아갈 수 있고 모든 고난 가운데서도 하늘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는 힘입니다. 하나님 계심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는 그 겟세마네 기도의 마지막 결론을 우리가 성경의 번역은 아주 쉽게 하나님의 뜻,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라고 번역이 돼 있습니다만은 그의 참 뜻은 내가 죽음을 피할 수 없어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으로 계획으로 내 길로 이미 약정된 줄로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러나 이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에게 영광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주님의 기도였어요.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시련 그 가운데서 하늘 사람답게 산다는 것이 어떤 걸까요? 분명한 것은 한국교회가 최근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예수님의 영성이라고 하는 단어는 오직 하나입니다. 내 삶 속에서, 내 현실 속에서, 내 고난 속에서, 내 외로움 속에서, 내 모자람 그 가운데에서 예수님을 닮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들이 책자에도 나왔던 것처럼 예수님이시라면 하는 제목으로 우리에게 또한 깨달음을 주었던 책자들도 있습니다. 지금 내 형편에 예수님이 계셨더라면 어떤 걸까? 바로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았다는 세상을, 지금은 아니, 그러나 그 가운데서 그 세상을 이루기 위해 산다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기에 신앙인은 가장 견디기 어려운 죽음의 시련, 죽음과 같은 시련 속에 있으면서도 그들은 보기 좋은 하나님이 보셨던 그 세상에 꿈을 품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하늘을 향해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수없이 기도하며 이 모든 것을 일구어 나갈 수 있는 말씀, 지식, 능력을 허락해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시월 삼일은 개천절이죠. 우리나라가 시작되었다고 하는데 하늘이 열렸다? 우리 대한민국의 이 민족성은 그래서 하늘 사람이라고 하는 묘한 공통점을 기독교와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왔는데 그 아들을 사모했던 인간이 되기를 원하는 그것이 곰과 호랑이라고 하는 토템 신앙, 한 부족들이 상징적으로 섬기는 토템 신앙의 모습이었든지 간에 어쨌건 백 일이라고 하는 동안 마늘과 쑥을 석 달 열흘 동안 동굴 속에서 먹어라. 굴은 통하는 길이라고 했어요. 그의 소원을 이루기 위한 굴인데 호랑이는 뛰쳐나가고 곰이 결국 끝까지 있어서 웅여 여자가 되어 그와 더불어 그를 통해서 단군이 이 땅에 태어났단다. 그러며 그 단군을 통해서 우리가 나라를 이루기 원했던 우리나라의 국시의 혼, 구호는 홍익인간. 묘하게 두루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생명에게 유익한 삶을 이루는 이런 관계의 나라를 이루자. 이것을 예수님은 이미 그 시대에 간파하시고 우리가 익숙하게 잘 아는 이야기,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우리가 비록 어려운 가운데 있을지라도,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오늘 우리는 그 속에서 하늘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자예요. 그 속에서 비로소, 그 고난 속에서 비로소 견디어낸, 지켜온 신앙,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역사, 구원의 역사, 그리고 오늘 나에게 전해진 모든 복음의 통로와 창현의 제단이 오늘이 있기까지 지켜왔고 헌신하며 이 예배에 참석한 너와 내가 하나이 될 수 있어서 일구어 나가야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영광입니다. 나를 통한 하늘을 향한 영광이 곧 이 시간 내 영광이 되는 거예요. 쉐키나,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내는데 그 영광이란 곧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데 너와 내 삶 가운데 그 어려움 속에서, 그 한숨 속에서, 그 눈물 속에서, 그 고통 속에서 내 안에 하나님의 임재함이 있을 때 오늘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을 나가 증언하라. 이것이 사도를 향한 성령의 역사였어요. 바울을 향한 성령의 재촉이었습니다. 이 일을 보고 베드로는 네가 신자이거든 도둑질하던 놈이었느냐? 이제는 도둑질하지 마라. 내 손으로 수고해라. 악행을 해왔느냐? 이젠 그 삶이 있어서는 안 된다. 돌이켜 선을 베풀며, 재미있는 것은 남의 일에 간섭하지 말라. 요 남의 일에 간섭이라는 단어가 참 재미있는 단어를 썼는데 그게 뭔고하니 감독자라는 뜻입니다. 일하는데 대개 완장찬 반장들, 감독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다니면서 일을 잘하고 있나? 맡겨진 일은 했는가? 어디 흠집은 난 게 없을까? 하고 꼬지 꼬지 찾아다니는, 남의 일은 간섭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일, 속, 물질, 상화, 그 모든 자기의 자리를 익숙 이용해서 자기의 분위기, 자기의 역량을 이용해서 제 욕심을 차리거나 또한 욕심을 차리는 수단으로 만드는 것을 오늘 봉사라고 하는 단어를 앞세워서, 때로는 신앙이라는 것을 앞세워서 자기 것을 챙기고 자기 주장을 해서 어그러뜨리는 것을 남의 일에 간섭하지 말라고 하는 말이에요. 주님은 베드로에게 예수님 그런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가라 가로막고 예수님을 붙들고 흔들어대며 얘기했던 그를 향해서 너는 세상의 일을 생각하지 하늘의 일을 생각하지 않는구나. 내 뒤로 물러나라. 사탄아. 어쩌면 오늘 한 주간 동안의 삶들이, 지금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을 향해 기쁜 자일 수도 있지만 동시에 오늘 우리는 하늘을 향하여 괴로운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이 제단을 향해 창현의 식구들은 기쁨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 말씀 앞에 오늘 우리들은 함께 이 제단을 지켜나가며 내 삶 속에서 하늘의 뜻을 실천하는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거예요. 어느 날 저 개인적으로는 이젠 교회를 떠날 준비를 하느라고 먹을 갈고 붓을 들어서 제가 친교실에 액자를 만들어 어설픈 글씨입니다. 왜냐하면 그 먹이 제대로 갈아지질 않았어요. 저 스스로도 부끄러운 글씨 체임을 압니다. 그런데 바로 연진, 아니 도립진연이라고 하는 네 자를 썼어요. 그래서 담백하게는 도란 이루고 보니 혹은 깨닫고 보니 자연스럽게 사는 거구나. 근데 그걸 더 줄입시다. 우리 기억하시기 좋으라고. 참 좋다. 그거예요. 참 좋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고. 너무 똑같아. 그래서 아마 제가 그걸 몇 군데 써서 전해드린 분도 계십니다만 오늘 우리들 참 좋은 삶들을 이루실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어쩌면 저희들이 우리 교우들 고, 고향길에 갔, 가고, 갔거나 가고 있거나 또한 저희들이 예배를 마친 뒤 출발할 수도 있고 부족한 종과 같이 하늘나라를 향해 갈지언정 세상에 갈 수 있는, 만날 수 있는 곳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교우들 하나님 보시기에 지금 그 자리에서 참 좋다 하신 삶을 일구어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혹 우리 교우들 견딜 수 없어서, 피할 수 없어서 하늘을 향하여 기도할 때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러면 두드려라, 찾으라, 얻을 것이고 채워질 것이고 열릴 것이라고 하셨던 주님 믿고 구하겠사오니 받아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